뭘 사는데요, 대체?
타비야, 프로그램 공유 좀 해줘. 좋은 거 나도 좀 쓰자.
어?
아, 밴당했다.
나 쓴 적 없어.
타비야, 이렇게 된 거 쉰 것처럼 연기나 하자.
<laughs> 야! 야, 나 쓴 적 없어! 뭔 개소리야!
아이 예뻐.
뭘 대남봉이야!
잘 가라 정타비.
타비님 당당하시면 곡을 벗고 하시죠.
아니, 어이가 없네.
본 쓰레기 아니시.
아니, 진작했냐고! <laughs>
네, 그럴 줄 알았다.
아니, 연기를 잘하.
정보, 타비는 광질을 할 때마다 고글을 끼고 있었다.
F3이랑 A요?
드드드.
아니, 예명하는 도중이라서 어쩐 거라.
<gasps> 개처많아, 개처많아, 개처많아.
감독님 여기에요.
와, 이건 선처가 안된다.
뭘
양심이 없냐?
<laughs> 나!